그 여러 의원님 질의 중에 우리 후보자께서 답변이 좀 부적절한 게 있어서 지적합니다. 통진당 해산을 결정한 헌재 처분에 대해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대한 사망 선고이자 헌재 자신에 대한 사망 선고다. 이런 반헌법적 인식을 하고 있는 사람이 헌법을 수호하는 마지막 보루인 대법관 후보로 추천되는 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랬더니 후보자께서는 대법관이 된 후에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이런 발언하신 거 맞습니까? 과도한 유추 해석 아닙니까? 그 질문에 대해서 다시 답변해 주세요. 심지어는 개인적 양심과 직업적 양심이 다를 것이다. 동의하셨어요? 그럼 인사청문회를 왜 합니까? 인사청문회를 뭘 가지고 인사청문회를 하죠? 그분이 살아왔던, 그분이 행동했던 행동, 또 저서, 발언 이런 걸 가지고 검증하고 그 자리에 적격인지 안 적격인지 검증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개인적 양심과 직업적 양심이 틀리다. 대법관이 되면 그러지 않을 것이다. 이런 유추 해석을 지금 후보자께서 하시는 거예요? 답변해 보세요. 본인의 입장에서 얘기할 문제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면 내가 이해하겠는데 왜 이게 무슨 대법관이 된 후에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과다한 유추 해석 아닙니까? 과도한 유추 해석이고.
제 생각이 예,
이런 반헌법적 발언을 하는 분이 이 헌법 가치를 수호하는 대법관이 적절하지 않다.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그 답변에 어떻게 그렇게 과잉 해석을 하세요?
물론 제가 기대하는 바를 거기 담은 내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대법관님들 진보 보수에 치우치지 않고 정말 열심히 판단하고 판결한 거 알고 있습니다. 그 대법관들, 그 좋은 대법관이 앞으로 계속 돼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질문한 것 중에서 대법원장의 인사권을 좀 놓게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후보자께서는 대법원장의 사법행정권을 없애는 것은 헌법 정신에 미흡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답변하셨는데 제가 지금 속기록을 못 봐서 그런데.
예, 그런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게 현행 헌법에 사법행정권의 주체가 명시되어 있습니까? 현행 헌법에 사법행정권의 주체가 명시되어 있습니까? 있나요? 법원 조직법에 대법원장의 권한으로 사법행정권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저는 헌법 정신에 미흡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법원은요, 사법부는 선출되지 않은 유일한 권력기관이고 그 권력기관의 한 명이 전권을 행사하는 제왕적 대법원장 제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는 견제와 균형이 필요한 거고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 헌법재판관 추천위원회가 자의적으로 대법원장이 임명하는 사람들로, 자신의 코드에 맞는 사람들로 임명되고 그 추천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많은 후보자들이 선출되고 추천되고 거기에 또 편향적인 또 우리 국민들의 반발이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된 대법관의 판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믿지 못하고 신뢰 못하는 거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사법행정권의 남용으로까지 이어지는 이 고리를 깨야 되기 때문에 제왕적 대법원장 제도를 좀 폐지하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꼭 대법원장이 사법행정권의 주체가 돼야 됩니까?
헌법에 제가 명문 규정이 있는지 확인은 못했습니다.
저는 확인했습니다. 없습니다. 법원 조직법에 대법원장의 권한으로 사법행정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 행정처에 모여있는 그러한 권력들을 대법원장이 많이 개입할 수 없는, 물론 최종 결정권자는 대통령이고 뭐 또 그 대법원장이 돼야 되겠지만 이 추천되어지고 결정되어지는 과정에 과도한 대법원장의 관여, 이거는 좀 배제해야 되겠다. 이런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 그런 취지에 대해서는 동감합니다.
제가 뭐 더 얘기하기는 시간이 좀 모자라고요. 저도 이번에 대법관 인사청문을 하면서 느낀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선수 후보자, 노정희 후보자 청문을 하면서 또 우리 이동원 후보자 청문을 또 하면서 사법부가 이렇게 한쪽으로 쏠려가는구나. 우리 사회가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정권이 바뀌면 어떤 정권이든 간에 사법부를 장악하려는 모습 여전하구나. 무척 안타깝습니다. 보수 정권이 들었으면 그 정권의 입맛에 맞는 대법원장, 진보 정권이 들었으면 그 입맛에 맞는 대법원장을 임명하고 있습니다. 그 대법원장의 제왕적 권력으로 대법관들이 추천되어지고 김선수 대법관 후보자가 추천되었습니다. 아무리 그렇지만 삼권 분립을 당당히 내세우는 나라에서 노무현 정부의 청와대 비서이자 문재인 전 민정수석 밑에서 일하던 비서관을 대법관으로 추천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문재인 대통령이 참 국정장악에 자신감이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미치게 되었습니다. 노정희 대법관 역시 이 정권 들어서 출세하려면, 법원 내에서 출세하려면 반드시 거쳐야 할 것이 우리법 연구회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하는 인사였습니다. 11월 달에 김소영 대법관이 퇴임하시면 대법원 전원합의체 14명 중에 9명이 문재인 대통령이 지명하는 대법관이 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기울이지 않은 공정한 인사를 하시기를 촉구합니다. 장관 몇 개 나눠주는 협치내각 운운하기 전에 사법부 장악 의도부터 멈추기를 바랍니다.
이러고 보면 사법개혁, 법원개혁 절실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권의 입맛에 맞는 코드에 맞는 대법원장을 세워놓으면 그 대법원장이 제왕적 권한으로 법원행정처 및 전국 법관 인사를 좌지우지하면서 코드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멈춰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사법부의 개혁, 어떠한 권력도 사법부에 영향을 미칠 수 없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 수 있는 시작이 이번에 인사청문회가 됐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